JMS 주일말씀. 자기 만들기 관리다. 크면 육도 영도 아름답고 멋있다. 관리가 복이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기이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또한 네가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좇으라. 잠언 이십일 장 오 절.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저희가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촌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 아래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시편 십칠 편 팔 절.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선과 불의를 알면 불의를 싫어하여 악은 제거하고 선을 행해야 된다. 그냥 이론으로 만들어질 것도 있지만 행해야 만들어진다. 뼈를 깎는 마음으로 마음속에 불의를 자르고 의를 행하면서 자신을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자로 만들어야 된다. 시대에 따라 온전히 알고서 아름답게 멋있게 담대하게 웅장하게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의 신부로 만들기다. 제대로 못 만들면 결국 문제 일으키니 쫓겨난다. 그동안 섭리역사 펴오면서 하나님 성령이 그리해 오셨다. 나무도 처음에는 못생기고 볼품없어 보여도 퇴비를 주고 철사로 당기고 전지하여 수형, 생김새, 모양, 형상을 원하는 대로 잡아주며 키우면 상상도 못하게 예쁘고 멋있다. 사람도 어릴 때나 처음 봤을 때 별로이고 풍채도 모양도 없고 아름다움도 없는 자라도 키우고 나무 형체 잡듯이 잡아주고 가르쳐서 만들게 하고 지혜를 갖춰 나가게 하면 완전히 달라진다. 마음도 몸도 그 모양 형상이 아름답게 변화된다. 어떤 자는 겉은 아름답고 멋있고 우아하고 귀하다. 그런데 겪어보면 속은 거짓과 야비함과 간사함, 자기 유익주의, 시기 질투와 미움이 가득하다. 겉은 예쁘다고 해도 속은 다른 마음으로 산다. 이런 자는 독버섯, 독꽃, 독과일 같다. 하나님은 겉을 안 보시고 중심 속을 보신다. 이런 자는 때가 되면 다 심판하셨다. 자기 마음과 행실을 목숨 걸고 관리하지 않고 소홀히 하다 사망세계에 간 것이다. 영원한 교훈이 됐다. 자기 건강, 각종 습관, 기도, 말씀, 사명의 일들 확인, 각종의 할 일들을 두고 충성하고 긴장하며 관리하기다. 태만하여 관리하지 않아 운명이 뒤바뀌어 가는데도 내 운명이 원래 이렇다고 하거나 이것이 신의 계획이라 한다. 신의 운명이 아니고 자기 책임을 못해 자기가 자기에게 고통을 주는 것이다.
존재하고 있는 대로 관리하기도 하지만 진정한 관리는 더욱 빛나게 좋게 만드는 것이다. 신앙, 사랑을 이성으로 앗아가는 사탄, 마귀, 귀신, 외부 인사탄에게서 자신뿐만 아니라 생명들도 매일 관리해야 된다. 개인마다 자기관리, 생명관리를 온전하게 하지 않으면 개미가 소나무 속 파먹은 듯 된다. 사람은 자기와 상대 관리로 운명이 뒤바뀐다. 관리 안 하면 자기 신앙의 형체와 모양이 변질된다. 사람도 이같이 자기 관리를 하고 생명들도 관리해야 된다. 모든 존재물을 즉시 관리하면 자기와 그 존재물의 삶의 운명이 뒤바뀐다. 연구하며 더 좋게 노력하며 관리다. 무엇이든지 사랑하는 대상으로 보고 관리다. 기이 쓰는 것도 관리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이 사용하여 더 빛을 발해야 된다. 여러분 자신도 그러하고 하나님 주신 작품도 그러하다. 단 무리하게 쓰지 말고 선을 넘지 말아야 된다. 이것이 관리법이다. 지키는 것이 관리, 썩지 않게 하는 것이 관리다. 때 지나서 하는 것은 마치 죽은 나무를 살리려는 것과 같다. 모두 관리해야 된다. 개인, 가정, 민족의 관리 안에서 사고 나는 것을 거울로 삼아야 된다. 하나님 성령님은 우리가 더 관리하여 더 좋게 되길 원하신다. 신앙 유지만 말고 더 새롭게 만드는 관리를 하길 원하신다. 나이 먹었다고만 말고 나이 먹은 만큼 하기다. 하나님은 지구가 돌아가듯 그날 그날 이룰 것들을 다 이루셨다. 아는 자는 아는 대로, 모르는 자는 모르게 이루어 오셨다. 아는 자에게는 하나님과 일체되어 행하고 기록하게 하시어 후손들도 보게 하신다. 모르는 자에게는 후에 알게 하시기도 한다. 깨닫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명자들로 외쳐 알려주고 기뻐 살게 하신다. 결국 아는 자는 기뻐 시대를 쫓고 할 일을 하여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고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에 거하며 영화로운 잔치를 한다. 고로 매일 배우고 깊이 깨닫고 시인하고 행하여야 빛이 되어 행한다. 자기 만들기다. 육의 고통은 잠깐이나 영의 고통은 영원하다. 건강도 관리하는 대로 좋아진다. 관리 잊은 자, 이미 몸에 이상이 생겼어도 모른다. 생명이 사망으로 기운다. 이상이 생기면 예민한 자는 바로 몸으로 느낀다. 한때 느끼다 굳으면 못 느낀다. 못 느낄 때 극적으로 나빠진다. 운동하는 것이 돈 들이지 않고 관리하는 방법이다. 식물성 위주로 먹으며 위와 장을 관리해야 된다. 또 단 음식 피하기다. 찬 것, 매운 것을 한 개 넘어 먹으면 체질이 감당 못해 병이 온다. 다리 빠졌을 때 잡아줘야 된다.
이같이 돈 안 들이고 절제하여 건강체질 만들기다. 우울증, 조울증, 정신병, 위축감, 두려움, 공포, 걱정은 기도하고 활동하고 같이 이야기하여 자기 마음 털어놓고 말하고 부지런히 뛰고 달리면 없어진다. 고쳐달라고 하면 능력자이신 하나님과 성령이 고쳐주신다. 매일 영도 육도 관리다. 자기 관리, 생명들 관리다. 사명자들 정말 놀지 말고 관리해야 된다. 예수님은 개인과 청중을 계속 관리하셨다. 가르쳐주며 행하라고 하시고 못된 자들을 분별케 가르쳐주며 따르지 말라고도 하셨다. 신약 성경에 예수님은 늘 제자들을 전도하고 관리하는 삶이셨다. 모두 예수님과 같이 그리해야 된다. 만들되 완전하게 만들기다. 완전하게 만들지 않으면 그로 인하여 문제가 생겨서 제대로 쓸 수가 없다. 하나님은 사람도 지체도 완전하게 창조하셨다. 고로 저마다 마음과 생각을 완전하게 하고 행해야 된다. 그리고 완전한 자기 관리다. 완전하게 행치 않으면 못한 것으로 인해 문제가 생긴다. 사람이 얼마나 더 강하게 마음먹고 전심으로 생각을 깊이 하느냐에 따라 자기 운명이 바뀐다. 운명이 바뀐단 말은 못할 것을 하게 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안 하게 되어 자기가 화받을 것인데 복을 받는다는 말이다. 죽음이 뒤바뀌어 살게 된다는 말이다. 마음먹기 따라 운명이 뒤바뀐다. 마음을 강하게 먹으면 그쪽으로 몸도 쏠려 가게 된다. 마음 강도가 강한 자가 흔들림이 없다. 마음이 강한 자는 엔진 마력이 높은 차와 같다. 하나님 성령 주와 일체되면 마음이 온전해진다. 마음이 강해진다. 모두 강하고 부드럽고 지구력 있는 마음을 만들기다. 강도 약한 쇳덩이는 뜨겁게 하였다가 찬물에 담갔다가 하면 연단시키면 강도가 강해진다. 그냥 식히면 강도가 약하다. 적당하게 하려면 미지근한 물에 담그면 된다. 고로 하나님은 사람을 쓰기에 합당하게 환난과 고통과 여건으로 강하게 만드신다. 사람도 환경과 행함으로 만들기 달렸다. 고로 말씀으로 부지런히 자기를 만들기다. 그래야 험한 세상 이기며 하나님 뜻을 이루며 살아가게 된다. 아멘.